1분 영어 mustudy넷 고혁준 선생입니다. 2020년 경찰 1차 영어 어법 어휘편 1번에서 10번까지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다른 강사들도 분석을 해놨으니까 그거와는 좀 차별화되는 입장에서 이거는 전에 기출됐는가 아니면 기초적인 것인가 뭐 그런 걸로 실전에 다음에도 대비하기 위한 방법을 여러분들이 찾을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전에 강해야 진짜 실력이죠. 자, 원어민보다 독해를 더 잘할 수 있습니다. 먼저 1번부터 보도록 하죠. 이 contain이라는 단어 기초는 맞아요. 네, 우선은 이제 제가 기초라고 써드릴게요. 기초는 맞습니다. 그러나 앞으로의 추세가 이럴지는 정확히 모르겠으나 지금 나와 있는 단어가 일반적으로 포함되다라는 뜻으로 독해에서는 많이 나온 단어죠. 그러나 이것은 contain의 단어를 문맥에서 찾는 어떻게 보면은 어휘 문제이며 동시에 독해 문제일 수 있습니다. 앞으로 이러한 유형의 문제가 많이 나올 것으로 제가 생각되는 이유는 밑에 나오는 단어를 보시면 알겠지만 기출된 단어들이 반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나올 만한 단어가 없다는 거죠. 그럼으로 인해서 기출된 단어를 살펴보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쉽게 답을 맞출 수 있기 때문에 그걸 피하기 위해서라도 1번과 같은 유형의 문제를 앞으로 더 추구할 거라 보여집니다. 자, 이 단어를 알지만 담고 있다, 포함하다 뜻으로 알고 있지만 이 문맥에서는 다르죠. 그러므로 독해 <clears throat> 플러스 어휘 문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although doctors struggle to contain the epidemic, it has swept all the world. 자, 의사들은 비록 아주 애써서 이 팬데믹 같은 전염병을 뭐뭐 하려고 했지만 세계를 휩쓸어 버렸다 나와요. 그러니까 휩쓸다라는 단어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막으려고 했다는 걸 알 수 있거든요. 그러므로 정답은 막다에 이것이 된 거죠. 네, contain의 3번의 뜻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1번은 눈여겨볼 필요가 있어요. 앞으로도 그렇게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거 독해 문제일, 오히려 독해 문제에 가깝죠. 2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기출이냐? 맞습니다. 전에 나왔던 거고 매번 나오는 어휘입니다. wind up 하면 바로 end up. 그렇죠? 결국 뭐로 끝이 나죠? 결국 넌 죽을 것이다 라는 얘기인데요. 이거 기출입니까? 기출입니다. 이미 나왔던 거고요. 자, 공무원 영어 꼭 보시기 바랍니다. 기출은 기본입니다. 다음 3번 가도록 하죠. 다음에 들어갈 단어가 뭘까요? 했는데 1번부터 4번까지 나왔던 단어 기초입니까? 네, 맞습니다. 기초입니다. 기출된 단어입니까? 네, 기출된 단어입니다.
굳이 단어장 안 보시더라도 이거 다 필수 어휘들이고요. 기출에 나왔던 단어입니다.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자, 기출 끝 정리. 자, detectors some clues hit and run accident and could successfully arrest real criminal. 탐정이 몇 가지 실마리를 찾아냈다는 거겠죠. Hit and run, 치고 도망쳤다. 다시 말하면 그 뺑소니죠. 뺑소니 사고를 실마리를 받고 성공적으로 진짜 범인을 체포했다는 얘기인데요. 그럼 여기서 검토하다, 뭐 검사하다, 면밀히 조사하다 뜻이 나오겠죠. 바로 scrutinize. 이거 기초입니까? 기초입니다. 기출됐습니까? 기출된 적이 있습니다. 자, 밑에 다 기출된 겁니까? 기출된 거 맞습니다. 네. 자, 그래서 obliterate 하면은 지우다, 없애다 라는 뜻이고 distort, 왜곡하다, compliment, 칭찬하다, scrutinize, 면밀히 조사하다. 네, 기출 맞습니다. 4번 가도록 하죠. 이게 조금 어려웠을 수도 있겠네요. 자, I looked at her in the face. 나는 그녀의 얼굴을 봤다는 거야. 나는 그녀의 어딜 봤다고요? 얼굴을 봤습니다. 어떻게 봤을까요? 코트, 법정, 머리 너머로, 그쵸? 머리 위, square, 직사각형, 정사각형, trace, 흔적. 여기서 조금 헷갈려요. 그쵸? 2번 볼게요. Unbreak my heart was like a train trying to circle. That's impossible. 자, unbreak, 부서지지 않게 한다니까 달래는 거죠. 내 마음을 달래는 것은 circle, 원이죠. 서클입니다. 원을 뭐뭐 하려고 노력한 것 같다. 그것은 불가능하다. 여기 힌트네요. 불가능하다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영어는 찍는 것도 실력이에요. 상상력도 있어야 됩니다. 뭘까요? 서클을 네모나게 만들려고 하는 것 같다. 불가능한 거죠? 이게 정답이겠네요. 자, square라는 단어가 직사각형, 정사각형이거든요. 직각이란 말은 곧단 얘기예요. 그리고 여러 가지 상상적인 말이 됩니다. 자, square, 우리말과 영어는 1대1 대응이 안 되니까 상상력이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물론 정답은 이거지만 여기에서는 그녀를 직사각형으로 본단 말은 돌아가지 않고 직사각형으로 본다는 얘기는 뭘까요? Direct로 본다는 거예요. 이거는 indirect가 되겠죠? 그녀를 직접 얼굴을 봤다. 나는 그녀의 얼굴을 직접 봤다. Direct로 봤다라는 직각의 느낌을 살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4번이 약간 신선했죠? 그러나 해석을 통해서 맞힐 수 있었다. 5번 갑니다.
In this case, seems to more complicated than we have ever expected. We are to request a 기억 from the police in order to work it out. So far, North Korea had habitually blatantly violated ADN by the UN in relation to the matters of developing nuclear weapons. 1번부터 나와 있는 단어 필수 단어 맞습니까? 라고 말씀하시면 네, 기초 맞습니다. 출제는 있습니까? 당연히죠. 당연히 기출입니다. 이건 뭐 기출이라 말하기 힘들 정도의 기초 단어라. 자, 가겠습니다. 2번 케이스는 좀 더 복잡해 보여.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그래서 우리가 뭔가를 요청한다는 거죠. 경찰로부터 뭐를 요청해요? 그것을 work out, 해결하기 위해서. 자, 이제까지 북한은 습관적으로, 그 다음에 blatantly하게, 노골적으로 뭐를 위반을 했어요. 유엔이 하는 것을. 뭘 했게요? 승인했겠습니까? 아니면 격려했겠습니까? 중립화했겠습니까? 제재했겠습니까? 제재했겠죠? 제재를 위반했겠죠. 뭐와 관련해서? 바로 핵 개발, 핵 무기 개발에 관련해서, 그 문제와 관련해서 제재를. 자, 이거 필수어이죠? 네, 기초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기출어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6번 가도록 하죠. 그냥 던져주는 문제죠. 다음 6번 갑니다. 어법 문제. 이거 기출된 거 맞습니까? 네, 기초입니다. 그냥 던져준 거죠. 기출입니다. 제가 말한 기출은 꼭 공무원, 경찰만 얘기한 거 아니에요. 공무원 전체를 말한 겁니다. 기출 맞습니다. 네. 뭐 너무 당연한 거라 most는 대부분이고 중요한 건 suggestion인데 해석을 해보시면 알아요. 제안들 중 대부분이라면 단수일까요, 복수일까요? 제안들 중 대부분이니까 하나는 아닐 거 아니에요. 그럼 하나만 one 썼겠죠. 대부분이가 복수라는 거 알 수 있죠? 근데 was를 썼어요. 그럼 정답은 얘가 되겠죠. 뭐 너무나 단순한 문제였습니다. 7번 갈까요? 이것도 그냥 기초 중에 기초죠. 매번 나오는 문제. 기출입니까? 네. 한두 번 나온 문제 아니에요. 여러 번 나왔어요. No sooner 보이죠? 부정어 주어 앞에 나가면 동사 도치. 부정어 주어 앞에 나가면 동사 도치가 안 됐군요. 2번. 끝. 기초, 기출. 지금 나왔던 거 내가 맞췄어 란 말하면 안 돼요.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건 동쪽에 해가 떴다. 내가 맞췄어. 내일도 맞출 거야. 걱정하지 마. 이와 똑같은 거다. 매번 나오는 문제.
자, 8번 갑니다. 회화죠. 자, 뭐랍니까? I forgot my phone again. 내 전화기 잊어먹었어. 또. Typical. 너 항상 그렇더라. 너 항상 전화기 잊어먹더라. 괜찮죠? Your shirt가 inside out. 안이 밖으로 나와 있다. 거꾸로 되는 거죠. 뒤집혀졌네. 실밥이 보여. 사실 이거는 실밥이 보여지게끔 되어 있는 거야. Suppose 생각하다. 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 그렇게 되어 있는 거야. 뜻이죠. 실밥이 보이게 되어 있는 거야. Where can I get cheap computer? 어디서 컴퓨터를 싸게 살 수 있을까요? 쇼핑 온라인이 최고겠죠? Would you like some strawberry shortcake? Strawberry shortcake. Would you like? 좋아하시나요? 먹겠어? 이런 말이겠죠? 그랬더니 물론이죠. 마음껏 드세요. 이게 틀린 거죠. 이거 기출? 네. 이거 기출. 나왔던 표현? 네. 나왔던 표현. 너무나 익숙한 표현. 중학교에도 나온 표현. 그러므로 이거 맞췄다고 해도 안 되겠죠? 예. 동쪽에서 해가 뜨는 거 맞습니다. 자, 9번 가도록 하죠. 자, 이것도 회화네요. How many? How many bottle? 그래서 얼마나 많은 와인이 준비되어 있어. For tonight party. 오늘 파티를 위해서. I heard that there will many guests. 많은 게스트가 올 거라고 들었는데. The more, the better. 많을수록 더 좋지. Fortunately. 근데 불행하게도 I wouldn't able to with you. 너와 함께 할 수 없을 것 같아. 파티에. 왜냐하면 내가 urgent matter. 긴급한 문제가 내 사무실에 오늘 생겼거든. 대신에 이게 힌트죠. 대신에 다음이 어떨까? 당연한 거죠. 대신에 오늘 못 가는데 대신에 그러니까 물론이야. 항상 환영이지 이라고 했어요. 이 대신에가 가장 가장 힌트였죠. 그 대신에 다음에 가면 안 될까? 뭐 예약하면 안 될까? 바로 이거죠. Give me rain check. 자, 나에게 rain check를 주지 않을래? 란 말이죠. 이번을 위해 rain check 주지 않을래? 이거는 뭐 많이 나왔던 기출입니까? 어우, 이거 나왔어요. 이미 기출된 거예요. 그래서 rain check 몰랐다면 기출 안 보신 거예요. 기출된 단어로서 미루는 거죠. 내가 예약해, 다음으로 예약해도 될까? 다음으로 미뤄도 될까? 이런 표현이죠. 네, rain check를 내가 맞췄다라고 강사 얘기한다면 거짓말. 왜? 기출된 거를 뭐 맞췄다 말할 수 있나요? 기출 당연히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상식이죠. 기출 안 보시고 이거 풀었다면, 이 rain check 처음 봤다면 여러분 정말 공부 안 하셨군요. 기출마저도 안 본다면 어떻게 하자는 얘기예요? 기출마도 부족한데 사실은. 당연히 rain check. 다음으로 미루면 안 될까? 물론이야. 정확히 맞죠. 자, 이거는 저거죠. My best wish. 나의 관심을 그들에게 보여줘. 안부 전해줘. 나 가야 하니? 아니겠고, 뭐, 이거 wait on. 시중 드는 거죠.
자, rain check 몰랐다면 간첩. 공부 안 하셨군요. 11번 갑니다. 참 친절한 사람. 이거 좀 헷갈릴 수 있죠. 그쵸? So 이렇게 나오는 거. 이거 외우시면 돼요. so라는 것은 형용사를 강조하는 단어예요, 일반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so 형용사만 나요. 그래서 there are so kind 맞아요. 그러나 so kind men 이렇게 people 나가면 안 됩니다. 그럴 경우는 명사 강조용인 such를 써야 돼요. such. 여기까지 이해 가셨죠? 두 번째, so가 명사 쓰는 경우가 있어요. 딱 so much나 so many를 쓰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뒤에 명사 쓸 수 있습니다. 이거 그렇게 많은 뭐, 그렇게 많은 뭐 이렇게. 근데 또 하나가 있는데 so 다음에 단수명사 쓸 때요. 형용사. 단수명사가 반드시 관사가 나오겠죠? a나 an 나오고 명사. 이게 반드시 단수명사여야 해요. 단수명사일 때 한해서만. 그러니까 세 가지 예외가 있죠. so 형용사, 단수명사. 관사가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러므로 여기도 당연히 얘를 강조하는 거예요. Sorry. 얘를 강조하는 겁니다. such는 물론 형용사 나오기 전에 명사가 반드시 나와야 되는 그런 단어고요. 됐죠? 예외 몇 가지 봤고요. 다음 곰 하나 가지고 있는데, 자, 그녀는 teddy bear가 있어요. 그 teddy bear에 딱 맞죠? bear의 눈에 두 개 다 missing 하면 행방불명된 거예요. 없어졌다는 얘기예요. 맞습니다. miss you하고 헷갈리지 마세요. I miss you란 말은 그립다 할 때는 뒤에 목적어 나옵니다. 이렇게 이해가시죠? 다음 최상급, 최상급 안 되죠? 하나 빼야겠죠? Get 아이에게 옷을 입힌다. 옷을 입히는 거잖아요. 그러면 get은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 쓸 수 없다는 거 아시죠? to를 쓰면 모를까? 그러면 이건 옷을 입으라 시킨 거예요. 근데 애들 옷을 입히고니까 애들 옷을 입혔나 봐요. 그러니까 ed가 붙어야겠죠. 입히고니까. 네. 이것도 나왔습니까? 기출. 네, get, get 한두 번 나온 거 아니에요. 기출입니다. 네, 여러분 기출은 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 이거 기출입니까? 그럼요. 이것도 기출이죠. 이거 기출인가요? 네, 기출입니다. 요거는 내가 한번 본 것 같기도 하고 헷갈려요. 정확히 모르겠어요. 1번은 정확히 모르겠는데 한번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정확히 기억이 안 나요. 근데 2, 3, 4번 나왔던 거고 9번 나왔던 거고 18번 help yourself 나왔던 거고 7번 당연히 여러 번 나왔던 거고 8번, 6번 네, 이것도 나왔던 거고 9번 필수어휘 빙고 필수어휘. 그리고 단어 이거 필수어휘지. 이거 필수어휘고 4번이 약간 새롭죠. 그러나 it was impossible 통해서 우리가 대략 상상해 볼 수 있다.
3번 밑에 필수 어휘, 네, 기출어휘, 네, 맞습니다. 기출된 어휘 맞고요. 2번의 문제 기출 여러 번 나왔습니다. 한두 번 나온 거 아니에요, 이거. 자, 1번이 새롭다. 앞으로 1번의 문제가 아마 더 추가되지 않을까 싶어요. 단어 시험을 계속 내다 보니 벌써 10년 넘게 내다 보니 다른 문제가 겹치거든요. 자꾸 겹치다 보니 그걸 다 빼고 내기엔 좀 그렇잖아요. 다 빼고 나면 나중에는 낼 단어가 없어요. 낼 단어 없다는 얘기는 결국에는 이상한 단어 끄집어내요. 그걸 사용하지도 않는 단어. 그게 중앙대 편입영어가 그러거든요. 그 어휘 문제를 거의 사용하지 않아요. 그런 거 막 끄집어내게 되게 되거든요. 그러므로 그럴 가능성이 없다. 여유가 있는 분들은 편입영어의 어휘 문제 보세요. 도움 됩니다. 그러므로 단어장 볼 필요 없어요. 기출만 보셔도 됩니다. 자, 끝. 정리됐죠? 1번에 약간 신경 쓸 필요가 있다. 네. 자, 그러면 제가 이 1번부터 10번까지 하면서 훑어봤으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이미 제가 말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알 수 있겠죠. 그만큼 1번부터 10번 문제를 맞췄다라고 말하는 강사가 있다면 그건 그만큼 한심하다는 얘기예요. 이거 맞췄겠습니까? 나왔던 건데. 그거 맞췄다 그러면 안 되죠. 진짜 안 나왔던 거, 아무도 몰랐던 거, 그런 거 낼 리도 없죠. 왜요? 어휘와 어법 문제는 여러분들에게 던져주는 문제예요. 진짜 여러분들의 실력을 테스트하는 건 독해예요. 독해는 기존에 나왔던 문제를 최대한 배제하기 때문에, 당연히 최대한 새로운 문제를 내려고 노력하기 때문에 거기에서 실력이 판가름난다 봐야죠. 1번, 10번까지는 굳이 말한다면 운전시험에서 필기시험 정도? 그 다음 운전면허는 실전이잖아요. 그 실전이 바로 11번부터 이어지는 겁니다.